네, 1월 18일 비츠로시스 가지고 했던 거 기록에 남길게요. 이거는 어저께 17일 날도 했는데 그 이후로 많이 내려서 그 이후로 이제 후기 다시 좀 남기는 겁니다. 어저께 말한 것처럼 상한가 16일 날 그 모건 스탠리가 변경 공시로 인해서 올랐다는 얘기가 있고요. 예전에 이런 것 때문에 위로 올라갈 공간이 많고 지금 어차피 바닥을 찍었다 생각해서 했고, 손익계산서는 적자고 이런 상태로 회사 흐름이 안 좋아서 많이 떨어진 상태에서 지금 보면 엄청나게 떨어져 있죠. 그래갖고 어저께 이러한 이유 때문에 이제 저점을 다 찍고 이제 모건 스탠리가 인수를 하면서 회사가 이제 전체적으로 좋아질 거다는 생각 때문에 샀고요. 간단하게 다시 말씀드리면 18년 5월에 이제 3,400원까지 올랐던 주식이 동전 주식이 됐고요. 주봉 관점에서도 엄청난 하락 추세였고요. 일봉은 근데 보면 이제 하락 추세에서 최저점을 찍고 1월 7일 날 최대 주주가 모건 스탠리로 변경되었다는 공시와 함께 상한가를 기록했고요. 어제도 어느 정도 같이 올랐는데, 그래서 이제 가치로 따지면 우선 최대 주주 변경에 대한 공시 때문에 했다는 얘기가 있는데, 그 때문에 제가 이렇게 생각해서 매매 가치를 입혀서 어저께 이건 거 최대 주주 변경에 대한 공시에 대한 사진이랑 8분 만에 이 공시가 뜨고 8분 만에 이제 상한가 친 영상까지 이제 해서 이렇게 매수했다가 저녁 오후에 이제 보면 이제 추가 매수를 할 거라는 얘기를 이제 하면서 기본적으로 이제 했죠. 어저께 이익을 보고 매수했는데 회사를 보니까는 좀 더 오를 거라고 이제 전환 시기를 찍고 이제 상승 추세다라고 판단해서 추가 매수를 한다고 생각했었는데, 아침에 보니까 엄청나게 이제 그 장 외에서도 보니까 장 외에서부터 막 하한가는 6, 7, 700원 이렇게 막 떠 있더라고요. 떠 있다가 아침에 이제 시작과 함께 이제 엄청나게 이제 바로 떨어지더라고요. 떨어져서 저도 이제 떨어지는 거 보고 이제 바로 팔았는데, 팔고 난 다음에 이제 뭐가 이유가 있는지 뉴스를 찾아봤는데, 사실 이제 미리 알았어야 되는데 아무튼 팔고 난 다음에 찾아보니까 다른 뉴스도 모르겠는데 제가 이제 찾은 뉴스는 이제 보면 모건 스탠리가 최대 주주로 이제 등극해가지고 급상승했다 했는데 이게 착시 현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원래 이제 최대 주주였던 장태수가 장태수라는 회장이 빌린 돈을 갚지 못해가지고 주식을 강제 처분 당하는 바람에 그 다음으로 갖고 있던 이제 그 모건 스탠리가 그냥 주주로 이제 최대 주주로 등극이 된 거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이 사람이 뭔가를 이제 인수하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러니까 이 스탠리사가 인수한 게 아니라 이 사람이 돈을 못 갚아가지고 강제 처분되는 바람에 이게 된 거니까 사실 호재가 아닌데 이 공시에 호재처럼 올려가지고 하루 상한가 치고 그 다음날 또 10%까지 올랐던 거거든요. 그래갖고 이 뉴스가 뜨니까는 기본적으로 이제 막 폭락을 시작해가지고 어저께 오늘 한 10몇 프로에서 계속 떨어지면서 끝나고 있더라고요. 뭐 이전 후기처럼 그것 때문에 저는 이제 그 전날에 이제 그것만 믿고 이제 이 길에 상승을 기대하고 추가 매수를 했는데 호가창이 이상해서 매도를 했고요. 무슨 일인지 확인한 결과 이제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 아무튼 정보의 힘이 얼마나 중요한 건지에 대해서 알게 되었고 모든 정보를 확인하고 또 확인하여야 하겠습니다. 정보 습득력과 팩트를 체크하는 능력, 그리고 정보를 처리하고 활용하는 능력까지, 아이고 글자 틀렸네, 키워야겠습니다. 이상입니다.